안녕하세요. 사활공장입니다. 오늘 풀어볼 문제는 여기 있는 흑돌 전체를 잡는 문제인데요. 자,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 생각보다 쉽지 않기 때문에 같이 한번 어, 수읽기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첫 수로 이곳, 네, 이곳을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자, 이곳 같은 경우는요, 흑이 이렇게만 두더라도 그냥 살아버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A와 B가 맞북이에요. 만약에 백이 이쪽으로 둔다면 이쪽으로 와서 흑은 살아버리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두 집이 나고요. 그리고 치중을 오더라도 흑은 이쪽을 연결하는 게 아니고 이쪽 먼저 선수 처리를 한 다음에 백이 연결할 때 이쪽 연결하면 네, 역시나 살게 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백일 번으로 이쪽으로 직접 오는 거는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어, 첫수, 정답의 첫수는 어디일까요? 네, 여기는 이곳을 뭐 첫수로 무조건 치중을 가져야 되고요. 자, 그 다음 변화도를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왔을 때 흑은 이쪽 연결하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수가 중요합니다. 백, 백 입장에서. 자, 여기서 이곳 너무 가고 싶은 자리인데요. 자, 이렇게 두면 이거, 이거는요, 백의 의도가 흑한테 이렇게 받아달라는 거거든요. 왜냐면 백이 이렇게 두면은 흑이 잡히겠죠. 이렇게 두면 이쪽 와가지고, 이쪽 두면 이쪽 와서 여기 단수 치는 게 있기 때문에 흑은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흑은 잡히게 됩니다. 그렇다고 뭐 별 다른 수가 없어요. 이쪽 두면 그대로 밀고 나오게 되면 역시나 흑돌은 잡히게 됩니다. 이게 이제 백의 의도예요. 하지만 어, 흑이 이쪽으로 받지 않고요. 흑이 이쪽으로 내려빠지는 수가 좋아요. 이거는요, 백이 이쪽으로 와도 이쪽으로만 두더라도 여기가 한 집이 확보되고 여기가 한 집이 확보되기 때문에 흑이 살아버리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는 백삼 번으로 가면 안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어, 그런데 흑이 이쪽으로 왔을 때 그러면 백이 뭐 이쪽으로 오지 않고 이쪽으로 밀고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 흑은 어떻게 받아주냐면요, 이렇게 두는 게 좋아요. 흑 입장에서는. 이게 또 묘수 자리가 됩니다. 왜냐하면 백이 뭐 이렇게 두는 거는 너무나 깔끔하게 살기 때문에 밀고 들어갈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흑이 이렇게 치는 게 있죠. 이쪽으로 단수 치면은 어 이거 두면 이거 흑 잡힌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여기서는 흑이 이렇게 둡니다. 여기 한 집이 확보되고 따내더라도 되따내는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은 살게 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식으로는 백이 불만족스럽고요. 못 잡으니까. 자, 그렇다면 여기서는 백이 어떻게 둬야 될까요? 이곳으로 오는 거 안 되니까 여기서는 자, 이곳을 침착하게 먼저 젖혀가는 게 좋은 수가 됩니다. 이곳을 꼭 젖혀놔야 돼요. 왜냐하면 흑이 이렇게 막으면 그때 가는 겁니다. 타이밍이. 치중 가고 연결할 때 이곳을 젖힌 다음에 이곳을 가는 거예요. 수순이 되게 중요합니다. 하-, 수순이 하나라도 틀리면은 이 흑돌 잡을 수 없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흑이 이쪽으로 온다면 이곳을 또 찝습니다. 이거 자충이잖아요? 못 두잖아요? 네, 이곳 두면 그냥 간단하게 잡히기 때문에 흑은 뭐 반발을 해줘야 되는데, 자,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흑이 둔다면, 이렇게 두면 백이 어떻게 두죠? 네, 흑이 반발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백이 이렇게 두면 깔끔하게 살아버리니까 이렇게 둘 수 없겠죠. 여기서는 이, 이, 이 수가 좋아요. 이 수가. 여기 두면은 흑이 자충이죠. 여기도 자충입니다. 양자충에 걸리기 때문에 역시나 이 흑돌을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네, 다 못 두죠. 네, 교묘하게 흑돌을 잡을 수 있고요. 자, 그러면 흑 입장에서도 이곳을 연결하지 않고 이곳을 궁도를 넓히자고 하면 어떻게 둘까요? 네, 이거는요, 백이 이곳을 가고요. 흑이 이쪽을 뒀을 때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네, 여기서 백이 그냥 이런 거 따내면은 알기 쉽게 흑이 살아버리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곳을 네, 두는 게 좋은 자리가 되고요. 그 다음에 흑 입장에서도 이거 가면은 그냥 백이 젖히기만 하더라도 흑은 잡히게 됩니다. 이거 두면 이쪽으로 오고요. 네, 별다른 수가 없죠. 이거 두면 이쪽으로 와서, 이거 두면 이쪽으로 오고, 이거 두면 이쪽으로 와서 역시나 흑이 잡히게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흑도 그냥 연결할 순 없고 최대한으로 반발할 수 있는 수가 여긴데요. 그땐 백이 그냥 따내면 됩니다. 이쪽 두면은 그대로 밀고 나가면서 깔끔하게 흑돌 잡을 수 있겠죠. 네, 이런 식으로 흑돌 잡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 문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백이 첫 수로 이곳을 가는 거는 흑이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만 오더라도 살게 되겠죠. 여기는 A와 B가 맞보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둘 순 없고요. 백은 무조건 이곳을 치중을 가져야 되는데요. 자, 만약에 흑이 이곳을 연결한다면, 네, 이곳을 연결한다면, 자, 여기서가 중요했습니다. 여기서 백이 이곳을 갔으면 어떻게 됐었죠? 네, 이거는 흑한테 어떻게 받아달라는 거였어요? 네, 흑한테 이렇게 받아달라는 거였습니다. 이거 두면 이쪽으로 오면서, 이거 두면 이쪽 오고, 이거 두면 이쪽 와가지고 흑 잡겠다 라는 건 백의 생각이었죠. 하지만 흑이 이렇게 안 받고 어떤 수가 있었죠? 여기서는 이쪽으로 오는 수가 흑 입장에선 좋았습니다. 백이 이쪽으로 둔다면 이쪽으로만 두더라도 한 집, 두 집으로 흑이 살아버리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쪽으로 직접 가는 거 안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어, 백이 뭐 이쪽을 두지 않고 뭐 이렇게 간다면, 이렇게 간다면 흑이 이쪽으로 오는 게 또 좋았었죠. 이렇게 가면 그 다음에 이거 오고 그 다음에 연결할 때 이게 단수라고 해서 연결하면 안 됩니다. 이쪽 오는 게 좋았습니다. 따내더라도 다시 되따내는 수가 있기 때문이죠. 네, 이런 식으로 두면 흑이 살, 살아버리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는 안 됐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백이 이곳을 젖혀오는 게 수순이었고요. 그 다음에 흑이 막는다면 그때 가는 겁니다. 원, 투, 쓰리. 네, 그때 가는 거예요. 수순이 중요합니다. 이쪽으로 오게 되면 이곳을 찝어가지고 자충이죠. 자체적으로 네, 알기 쉽게 흑돌이 잡혔고요. 만약에 반발을 흑이 이렇게 한다면 그때는 밀고 들어가면서 양자충에 걸립니다. 요게도 자충, 요게도 자충. 이렇게 해서 또 흑돌 잡을 수 있는 문제였고요. 자, 여기서 만약에 흑이 이쪽 연결하지 않고 이렇게 궁도를 넓히자라고 한다면 백이 이곳을 가고요. 흑이 궁도를 또 넓히자고 할 때 그 다음에 이쪽으로 오는, 아무 이쪽으로 오는 게 아닙니다. 안 돼요. 그냥 따내도 안 됩니다. 이거 흑이 살아버리기 때문에 이쪽을 꼭 먼저 두고요. 그 다음에 흑 입장에서도 이거 가는 거는 너무나 쉽게 젖혀가지고 잡히기 때문에 이것을 반발을 해야 되는데 이건 역시도 간단합니다. 따내고 단수니까 연결할 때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 역시나 흑돌이 잡히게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흑돌을 잡는 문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